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이백육십칠 번째 시간으로 죽음과 재물 오 탄 영구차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전번 시간에는 그 시체가 돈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시체는 그 죽으면 사람이 누렇죠.
네.
누런 것은 황금이고 황금은 음력 팔월 달에 그 황금벌판, 입추 쳤을 때 황금벌판이기 때문에 그 황금은 누런색이고 누런색은 음력 팔월이고 팔월이기 때문에 재물과 연결했기 때문에 시체는 죽으면 누렇기 때문에 시체가 돈이다 이렇게 보았고, 아, 그 다음에 관꿈을 재물이라고 우리가 보통 하죠.
예. 음. 아. 음.
관이라는 것은 육각입니다. 육각이라는 것은 육모체이기 때문에 금괴가 육모체이기 때문에 관 중에서는 시체를 담았기 때문에 황금을 담은 박스이기 때문에 역시 어, 재물이라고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죽은 사람 꿈을 또 재물이라고 보는 이유는 사람 죽으면 누렇죠.
아. 예. 예, 예.
어, 시체와 죽은 사람하고 차이가 어디 있느냐 하면은 주로 시체는 남의 어, 죽은 사람을 주로 보면 시체라 그럽니다.
예.
자기 부모 보고 뭐 시체라 이야기 안 하죠.
어.
뭐 부모 사망했고 어, 돌아가셨다 하지 시체라고 이야기를 안 하듯이 죽은 사람이라는 것은 주로 친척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
그럼 시체는 재물인데 조금 내하고 촌수가 멀은 것, 안 그러면 남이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외부로부터 오는 재물이 시체고, 그 다음에 그 죽은 사람이라는 것은 내부적인 뭐 친척 정도, 그러니까 내 가까이 할 수 있는 사업이라든지 무슨 내 관계되는 뭐 부동산이라든지 가까이 직접 내가 핸들링 할 수 있는 것을 그 죽은 사람 꿈이고 이것이 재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예. 아, 그렇게 부르구나.
근데 뭐 아버지가 돌아, 살아있는데 돌아가셨다 그러면 재물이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거하고 죽은 사람이 죽은 거하고는 완전히 반대로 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전번에 또 상여꿈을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예. 음.
상여꿈이라는 것은, 상여라는 것은 죽은 그 누런 어, 황금을 담은 박스, 그러니까 어,
예.
황금을 담은 박스를 운반하는 것이 상여죠. 상여는 여러 사람이 운반하기 때문에 공동 어떤 큰 재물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예.
내가 공동으로 투자한 재물이 어, 상여를 보면은 굉장히 좀 재물이 폭발적으로 가치가 있어진다.
예.
뭐 같이 사는 산이 완전히 어, 완전히 상여꿈을 꿨다면 완전히 그것이 개발이 돼서 노른자위가 된다.
음. 예, 예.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영구차 꿈을 해석을 해야 되는데, 상여꿈은 일반적으로 수동적으로 움직인다면 영구차는 차량으로 운반을 하는 거죠.
예, 예.
영구차는 사람도 타고 또 그 관도 영구차 밑에서 싣기 때문에 동시에 다 움직이죠.
예. 예, 예.
좀 재물이라 하면은 상여꿈은 좀 수동적인 재물이라면은 그 영구차 꿈은 좀 자동 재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예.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주식을 사놓으면은 자동으로 거기서 배당금을 받는다든지 가격이 오르죠.
예, 예.
근데 상여꿈은 일일이 사람을 동원해서 이렇게 품을 팔아서 하기 때문에 내가 조금 물론 협동으로 돈을 버는 거지만 영구차는 속도도 빠르고 여러 가지 면에서 보면 좀 자동으로 뭐 돈을 번다는 것은 만약에 네트워크라든지 안 그러면은 그 체인점을 해서 돈을 버는 것이 좀 영구차하고 재물하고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음. 예. 예. 예.
내가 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 좀 자동으로 다달이 아주 좀 지속적으로 나오는 것이 영구차 꿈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 시간에는 묘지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